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여기는 낮에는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되면은 날이 상당히 따뜻해질 걸로 예상해 봅니다. 기온을 보니까 온도가 많이 올라가던데요. 이제 확연하게 봄이 왔음을 알려줍니다. 동백꽃도 어느 정도 꽃이 핀 것 같습니다. 마른 꽃대를 이제 잘라 주어야 되겠어요. 절반 정도의 동백꽃이 피었습니다. 예쁜 꽃을 정말 오랫동안 보았어요. 블랙로즈 동백꽃을 드린 후 제가 또 서양 동백을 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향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서양 동백꽃은 향기가 무척 좋다고 하네요. 제가 원래 블랙로즈 동백꽃을 들여서 예쁜 꽃을 보았습니다. 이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빨간 블랙로즈 동백꽃 한 송이의 화형이 샤넬의 마스코트를 꼭 닮았습니다. 블랙로즈 동백꽃은 꽃이 피면은 개화기간이 상당히 긴 것 같습니다. 한 송이 꽃이 피기 시작해서 꽃이 시들 때까지 한 이십오 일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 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꽃이.
겨울 베란다에서 블랙로즈 동백꽃은 돈의 값어치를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저는 꽃을 살려고 생각을 하면은 그 꽃에 대한 공부를 시작합니다. 개화기간과 보관, 그리고 꽃이 잘 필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합니다. 베란다에서 키우는 동백꽃은 직사광을 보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여 저는 구석에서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꽃잎이 떨어지지 않고 꽃의 개화기간도 상당히 긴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스프레이를 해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습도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심심하면은 한 번씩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줍니다. 아직까지 꽃이 피지 않는 꽃송이가 제법 맺혀 있습니다. 이 꽃을 다 보려면은 삼월은 넘어야 이 꽃이 질 것 같아요. 꽃이 지면은 가지 정리를 조금 해주고 유박을 넣어 주어야 되겠습니다.
저희 집에 가장 늦게 핀 사랑초 더블 콤프레샤가 이제 꽃을 보여줍니다. 겹꽃이어서 굉장히 예쁜데요. 원래는 이렇게 맞바람이 맞지 않는 곳에 두었습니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봄꽃의 대표 주자는 앵초인 것 같습니다. 분갈이하고 난 후에 앵초들은 굉장히 싱싱하게 예쁜 모습으로 피어주고 있는데요. 베란다의 전경이 굉장히 화사합니다. 제가 키우던 마라고데스 삼 단 앵초도 향기가 굉장히 진한데요. 이제 봄이 확연하게 왔음을 저희 베란다에서도 알려주고 있네요. 요 며칠 저는 제라늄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꽃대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더 길기 전에 분갈이를 해 주었어요.
양이 좀 되어서 분갈이를 전부 다 해주고 나니 홀가분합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후리지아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작년 팔월 말쯤 이 아이를 씨앗을 심었어요. 구근을 오월 달에 캐서 보관을 했다가 다시 팔월 말쯤 돼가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꽃대가 많이 맺혀 올라옵니다. 아, 한번 보세요. 이거 전부 다 꽃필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 아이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홀꽃이고요. 여기에 또 분홍색도 같이 섞여 있습니다. 아, 여기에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또 제가 항상 키우던 보라 겹꽃도 지금 어, 많이 맺혔습니다. 지금 음, 목마가렛 옆에 지금 맺혀갖고 지금 꽃대를 굉장히 튼실하게 올려주고 있네요. 자, 이곳은 노랑하고 분홍 겹꽃하고 섞여 있는 곳이에요. 지금 혼합이 되어서 구근들이 생겨갖고 어느 아이가 어느 아이인지 몰라서 이 아이는 두 가지로 합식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옆에 아, 대명석곡. 아, 이 아이가 벌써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 여기서도 이렇게 꽃대가 여러 대가 올라오더라고요. 음, 저는 몰랐는데 또 요 뒤에 또 한 아이가 숨어서 꽃대를 올리고 있더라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여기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리고 또 음, 꽃대가 계속 올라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여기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 또 다른 아이, 어, 오늘은 꽃이 피지 않는 아이 조금 담아 보겠습니다. 옆에 후리지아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목마가렛 옆에 화분에 둔 후리지아 보라예요. 보라겹인데 이렇게 튼실하게 꽃몽을 지금 맺어주고 있죠. 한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지금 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처음에 영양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 갖고 잎마름 현상이 조금 일어나더라고요. 어, 여러 알을 심었는데 어, 이렇게 잎마름 현상이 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또 다른 화분에 또 저 뒤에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지금 계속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목마가렛, 자, 목마가렛 틈에 끼어서 후리지아가 이렇게 자라나고 있어요. 또 여기 온 겸에 목마가렛 한번 살짝 담아 보겠습니다. 딸기 셔츠, 더블 딥로즈, 더블 딥로즈, 세리의 매일, 아우 예쁩니다. 세리의 매일, 세리의 매일, 그리고 투톤 목마가렛, 분홍 투톤, 그리고 노랑. 아, 형태가 전부 다 다르죠.
노지에 심어놓은 히아신스도 이제 삭이 올라옵니다. 오늘은 날이 굉장히 따뜻한데요. 최저기온이 여기는 사 도고요. 최고기온이 십오 도입니다. 여기 지금 시골 노지정원 오늘 들어왔어요. 여기에 온도는 도심보다 사, 오 도 정도 더 낮은데 어, 이렇게 삭을 소록소록 보여주네요. 음, 이제, 어, 보니까 땅이 이렇게 갈라집니다. 갈라지면은 벌써 여기 땅 속에서는, 어, 나오기 시작하겠죠. 보세요. 땅이 갈라진 곳에서 이제 고개를 내미네요. 히아신스들이.
히아신스예요. 이쪽으로 지금 겨울 내내 히아신스를 전부 다 심어 놓은 것이죠. 아, 아, 이제 봄이 완전히 다가옵니다. 아, 꽃샘추위는 이제 한참 후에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튤립들도 지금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이쪽에는 지금 튤립들이 제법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풀밭 가장자리에는 제가 튤립을 심었어요. 어, 벌써 이렇게 튤립들이 올라옵니다. 아, 그리고 씨를 뿌리지 않아도 이렇게 씨가 발아되어서 자연적으로 생긴 이 아이 비올라인 것 같아요. 비올라가 벌써 이렇게 삭이 터서 어, 이 정도 자랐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아, 크로커스 삭들이 벌써 이렇게 어, 많이 올라와서 어, 이렇게 정말 많이 올라오네요. 음, 이제 산에는 벌써 복수초가 꽃망울을 맺었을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제가 쭉 가면서 고양이 때문에 어, 고양이 밟지 말고 파헤치지 말라고 이렇게 덮어두었어요. 이곳의 수선화들도 삭을 이렇게 예쁘게 틔워주고 있습니다. 어, 쭉 가면 이렇게 전부 다 이제 구근 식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어, 스카오비사 살몬 핑크인데 이렇게 삭이 잘 났습니다. 어, 이제 본잎이 올라오면은 밖으로 이제 내보내줍니다. 이 아이들이 비닐 속에서 꺼낼 때는 굉장히 이게 웃자람이 있어요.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러면은 상토 가지고 어, 주위에 복토를 해줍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묻히게 복토를 해주면은 색삭이 쓰러지지 않습니다. 자, 옆에는 이제 여기는 디기탈리스트, 자, 디기탈리스 요렇게 본잎이 이제 나오려고 하네요. 어, 본잎이 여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제 나오려고 합니다. 이 아이도 스카비오사 살몬 핑크 자, 지금 스토크는 이 정도 자랐습니다. 복토를 두 번 해주었어요. 자, 이것도 스토크 옐로우, 이 아이는 salmon, 어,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고요. 이 아이는 벌써 아우, 많이 자랐죠. 본잎이 이 정도 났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햇빛으로 밖으로 나가면 되겠어요. 어. 이 아이는 메리골드 바나나 스위트 크림이에요. 그리고 이제 금어초도 씨앗이 전부 다 발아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금어초 한번 보러 갈게요. 오늘은 이월 십팔일입니다. 델피늄 네 가지를 파종했는데 지금 발아가 어느 정도 조금 되었어요. 보니까 어느 정도 발아가 많이 되었죠. 또 옆에도 자, 이렇게 발아가 되었네요. 아, 절반만 살아도 좋겠습니다. 자, 옆에 또 아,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발아가 잘 되었습니다. 또 마지막 아, 옆에 어, 이쪽에도 어, 발아가 전부 다 되었죠. 이 아이가 금어초예요. 금어초도 세 가지 파종을 하였는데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도 너무 이렇게 벌써 웃자라죠. 옆에 보면은 이 아이는 빨리 꺼내서 복토를 해 주어야 되겠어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음, 버베나, 버베나가 아직까지 삭을 보이지 않고 있네요. 열알이던데 어, 지금 아직 삭이 보이지 않고요. 어, 이 아이도 금어초예요. 금어초가 벌써 이렇게 전부 다 잘 났습니다. 그리고 펜지하고 비올라 한번 보러 갈게요. 어, 전부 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지금 어, 발아가 잘 되었습니다. 어, 지금 좀 덜 된 아이들도 있고요. 잘 난 아이들도 있고 그러네요. 자, 보통 펜지 비올라는 열 알씩 들었던데 어, 이곳에 있는 아이는 지금 한 알밖에 발아가 안 되었네요. 어, 이 아이는 지금 좀 많이 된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많이 된 것 같고, 이 아이도 많이 된 것 같고, 음, 이 아이도 이, 사, 육, 일곱 개, 세 개가 발아 안 되었네요. 이 아이도 좀 잘 되었는데 지금 대체적으로 어, 지금 요 하나, 둘, 어, 요 아이가 지금 발아율이 좀 낮습니다. 세 가지. 이 아이하고 일곱 개 났고, 이 아이도 이, 사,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안 났네요. 그리고 아홉 개가 안 났어요. 아직까지. 요것만 발아되었어요. 열 알이던데 한 알이 지금 발아되고 아홉 개는 발아가 안 되었습니다. 어, 이제 다른 것도 차차 어, 이제 많이 발아된 거는 꺼내야 되겠습니다.